입니다. 오늘이 벌써 십이월 둘째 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한 해의 마지막 시간들까지 예배 자리를 지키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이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늘 견고한 믿음과 소망 안에서 건강한, 강건한 믿음의 삶을 이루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그 배경을 잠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일 차 포로 귀환 후부터 이제 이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기까지 몇십 년의 기간이 경과를 했습니다. 그동안 마땅한 영적 지도자가 없던 상황에서 유대인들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처럼 이방인들과 혼인을 하고 또 그들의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에 빠져 있었습니다. 본문은 이제 고국으로 귀환한 하나님의 사람 에스라가 이런 상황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올려드렸던 회개의 기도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지도자인 자신에게 어떻게 보면 처절하게 그 부정적인 현실에서 사역을 해야 하는데 그 백성들의 리더들이, 지도자들이 앞서서 죄악을 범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타락한 상황에서 참 사역하기에 처절하게 부정적인 현실에서도 낙심하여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에스라로 하여금 이런 낙심할 만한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그 근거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이 정도에서 어떻게 사역을 하라고 하십니까? 도무지 하나님 백성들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며 사역을 못한다고 하든지 아니면 강하게 징계를 하나님께 구할 수도 있었을 텐데, 하나님의 사람 에스라는 그 상황 속에서도 낙심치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간절한 회개의 기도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이런 위중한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이렇게 이 믿음의 간구를 올릴 수 있었던 그의 믿음을 잠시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라의 이 기도하는 태도와 내용은 사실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에스라가 충분히 낙심할 만한 상황 가운데 있음을 성경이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말할 수 없는 부정적, 부정적인 현실 앞에 망연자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완전히 진짜 두 손 다 놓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이방인들의 힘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멸망당해서 그 사방으로 다 흩어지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 년의 시간 동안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것이 일 차 포로 귀환인데요. 이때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먼저 돌아와서 예루살렘 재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소망하는 것만큼 이스라엘의 재건은 쉽지 않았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면 여태까지 이 마음의 간절함으로 이, 이 계속 쌓이고 쌓이던 그 갈망들이 폭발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더 하나님 앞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간절한 마음으로 결집해서 금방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구원을 경험하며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가증한 그 죄악을 앞장서서 범하는 것을 보고 에스라는 경악하며 낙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사 절로 나와 있는 부분, 우리가 함께 좀 전에 읽었던 부분입니다. 에스라도 본인의 사역 현장에서 직면하게 된 이 감당 못할 상황 앞에서 인간적인 한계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일 차 포로 귀환에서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끌고 온 그에게 더 이상 믿음으로 사역을 이루어낼 그런 여력이 없게 만드는 그 상황은 참으로 불신앙의 극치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이렇게 낙심케 되는 상황과 또 이런 상태와 반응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존재적으로 이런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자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요. 솔직히 오늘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저희들은 오늘 이렇게 망연자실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이 사람의 이런 낙심하는 모습을 충분히 공감하며 인정하게 됩니다. 오늘을 사는 저희 모두도 이런 부정적인 상황들을 다양한 국면으로 경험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녀들에게서 또 부부의 그런 상황에서 생각지 못하게, 또 가정의 경제적인 상황에서, 또 직장과 심지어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그런 어떤 문제와 상황들 앞에, 또 어떨 때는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런 부정적인 현실들을 우리는 다양하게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도무지 동문교회는 소망이 없고, 도무지 내 직장은 소망이 없고 우리 가정은 소망이 없고, 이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기 쉽게 만드는 그런 상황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런 상황들을 대처하십니까? 이 상황 속에서 혹시 낙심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영적인 반응과 노력을 포기하고자 하는 그런 결심을 또 그런 후회되는 그런 이 경험들을 혹시 갖고, 갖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오늘 성경은 이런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여 바른 경외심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에스라는 사실 이 감당 못할 상황 앞에서 근심에 사로잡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겪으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은 이 악한 상황으로 인해서 개인적인 의분에 사로잡혀서 인간적인 지혜와 또 비책을 먼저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상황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뢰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사실 자신은 그 어떤 소망도 발견할 수 없지만 지금 에스라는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자이심을 확고하게 믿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아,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사람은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구나 라고 우리는 말씀을 묵상할 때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하고 이 본문을 지나갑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종종 이런 상황들을 만나지만 이런 믿음의 반응은 결코 자연스럽게 되는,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는 일이 아님을 우리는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그가 분명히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이해와 신뢰가 있다라는 것을 바로 이런 기도를 통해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이 부정적인 현실 앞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여전히 정말 마음은 망연자실해서 낙심해서 모든 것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주저앉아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경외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지만 언약대로 포로 상태에서 구원해 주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도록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을 그는 확고하게 믿고 붙들고 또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부정적인 상황이지만 이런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우리의 더럽고 완고한 상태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또 주권적으로 이스라엘 안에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을 자신의 소유격으로 표현함으로써 하나님을 자신이 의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마치 우리 아빠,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 이렇게 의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그 친밀한 관계를 표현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에스라가 이렇게 부정적인 현실 앞에서 하나님을 여전한 신뢰를 가지고 소유격으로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사실 오늘 이렇게 낙심하는 상황에 이르러서 그가 이 상황을 맞닥뜨려서 참 우리가 이 망연자실하는 모습을 봐서 그렇지, 이것은 그의 평소의 삶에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이런 신뢰와 경외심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매일의 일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막상 문제 앞에 딱 맞닥뜨릴 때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평소에 살고 있었던 영적인 상태 속에서 그 상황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니 평소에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하지 못했던 성도님은 당연히 그런 문제가 우리 앞에 닥쳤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불신앙적인 태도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가운데 그저 인간적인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이 긴급한 상황과 필요들을 해결하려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평소에 비록 지금 현재적으로는 이 문제와 고난 때문에 낙심하게 된다고 할지라도 평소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던 그 신실한 주님의 백성은 그 문제 앞에서 오히려 더 하나님을 크게 보고 하나님을 더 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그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믿음과 경외심과 진실한 사랑과 신뢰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희 모두가 이렇게 에스라와 같이 날마다 일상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경외심을 또 진실한 사랑과 신뢰를 가지고 주님과 늘 은혜롭게 동행하시는 복된 믿음의 삶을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잘 보십시오, 여러분. 성경은 이 에스라의 믿음이 우리의 생각을 지금 뛰어넘고 또 오히려 이 참 주님 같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성경은 우리에게 참 아주 특별한 그 에스라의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라의 이 회개의 기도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에스라는 비록 본인이 이 상황 앞에서 망연자실하고 정말 모든 이 사역자로서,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고 정말 다시는 그들을 부르고 싶지 않은, 그들과 함께하고 싶지 않은 그런, 그런 마음이 들 만큼 낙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스라는 본인의 죄가 아님에도 본인의 입에 올리기도 싫은 실망스럽고 추한 죄악들이지만 에스라 본인이 직접 그 죄를 지은 당사자인 것처럼 그 범죄한 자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 기도는 여러분 단순한 회개가 아니라 비록 자신이 참 실망스러운 그 실망한 사람들의 죄악이지만 그 그 몇 사람의 기, 이 죄악이지만 그것이 사실은 이스라엘의 공동체적인 죄이기 때문에 마치 자신이 직접 그 죄를 범한 사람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죄를 지금 자신의 죄인 것처럼 우리의 죄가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예표적인 기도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누가 우리 동문교회의 어떤 가정을 보고 어떤 어려움 당한 성도님들을 보고 어떤 주변의 그런 위험한 상황들을 보고 위태로운 상황들을 보고 우리 중에 누가 지금 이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다른 지체들의 고난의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워하는 사람들과 또 그들의 죄악들, 또 그와 관련된 사람들, 그들의 부정적인 모습을 알고 있을 때 여러분, 우리는 그들의 회복과 그들의 신앙과 그들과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기도하고 있습니까? 에이, 그 집 틀렸어. 자녀들도 틀렸어. 그 딸, 아들 다 틀렸어. 이렇게 쉽게 우리가 말을 하면서도 우리 중에 혹시 누가 그 어려움 당한 성도들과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에스라처럼 기도하는 분이 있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중에 이렇게 에스라와 같이 기도하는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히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에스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정적인 상황에서 참으로 그 어려움 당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를 보고 자신이 죄를 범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심지어 그들과 하나 되어서 정말 주님 앞에 자신의 죄로 간절히 회개하며 용서의 은혜를 구하기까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수 있었을까요? 에스라가 이런 부정적인 현실 앞에서도 낙심하여 모든 것을 포기하고 더 세상적으로 동화되는 이 불신앙적인 그런 반응으로 나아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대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에 따른 하나님의 그 하나님 자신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확실한 이해와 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는 그 혼란한 상황 속에서도 은혜의 방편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라는 혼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하기 위해서 보내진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스라를 학사라고 이렇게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상심해 있는 이 에스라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찾아왔다라고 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앞에 늘 진실한 경외심과 신실한 믿음의 반응을 가졌던 에스라이기에 그에게 배우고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그의 지인으로 있어서 이 위중한 때에 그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를 위로하고 또 격려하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저녁 제사 때에 진실한 기도를 드리는 자로서 그의 삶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에 있어서 철저하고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큰 위경 속에서 다시 한번 그는 하나님 앞에 이 기도하며 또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처럼 에스라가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진실한 믿음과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것은 그가 지금까지의 이 복잡하고 분주하고 이제 여러분 이스라엘로 갓 돌아왔으니 이 재정, 재정비해야 될 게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본인이 바쁘고 힘들고 피곤하다라고 핑계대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상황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기에 지금 불편하고 지금 더 급한 일들이 있어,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핑계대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언제든 은혜의 방편에 충실해서 그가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늘 견고하고 진실할 수 있도록 그런 바른 영적 상태를 가지고 주님과의 이 건강한 관계 속에 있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사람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풍성한 지식을 가지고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고 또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가지며 그 관계 속에서 늘 살아가고자 했던 것이죠. 에스라와 같이 하나님과 더욱 깊고 친밀한 관계를 평소의 삶에서 갖게 될 때 낙심할 만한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이 장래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늘 믿음과 소망이 중요한 것입니다. 장래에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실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과 구원하심에 대한 소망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 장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그 살아계셔서 나를 장래의 그 소망대로 나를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과 오늘 동행할 수 있기 때문에, 동행해야 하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하루에 주어지는 삶 동안 그렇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과의 교제를 갖지 않으면서 장래에 가지고 있는 믿음과 소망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믿음과 소망이 있다고 하면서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의 주님과의 관계를 충실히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의 믿음이 과연 여러분 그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그 견고한 또 진실한 관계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성도는 오늘 하루 동안에 주어지는 삶 가운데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말씀 안에서 만나고 또 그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사랑과 신뢰를 갖게 되는 은혜 안에서의 그분과 친밀하고 깊은 교제가 필요한 것입니다. 분주한 삶에서도 놓치지 말아야 하는 이 에스라의 삶에서 얻는 교훈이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아무리 탁월하고 실력 있는 또 신실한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일지라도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낙심하고 근심할 만한 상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누구도 예외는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믿음의 삶에서 긴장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만만해하거나 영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은혜를 구하는 일에 우리가 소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방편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듣는 말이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수시로 경고하고 또 우리에게 독려하는 말이지만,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과 기도, 예배 속에서 주님을 더 알아가고 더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지 않는 사람에게 문제가 발생하고 그 생긴, 그렇게 생긴 죄와 또 거기에서 생긴 문제는 가정과 교회를 위협하는 신앙적인 무너짐이 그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함으로 예배 속에서 늘 자신을 진실하게 점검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안에서 영혼의 상태를 잘 지키며 경건에 실패하지 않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기는 에스라가 그 백성들의 죄악을 자신의 죄로 여기고 세상적인 방식으로 그들을 공격하지 않고 하나님께 깊은 회개로 나아갔던 것처럼 저희 모두도 영적으로 더욱 성숙하여 이렇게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간절한 사랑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먼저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라기는 저희 모두가 부정적인 삶의 현장에서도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한없이 자신을 낮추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베풀고자 하시는 하나님께 그렇게 참 겸손히 나아가 은혜와 자비를 덧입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아무리 분주해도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기에 힘쓰며 건강한 예배의 삶을 먼저 확고히 하는 은혜의 방편에 충실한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가운데 삶의 다각적인 국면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세밀하게 도우시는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